안녕하세요 여러분. 근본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볼 자격 시험은 외환전문역이라는 것입니다. 그 외환전문역 안에서도 제2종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환전문역 1종은 평범하게 이야기한다면 기존에 은행에서 업무를 보시는 분들에게 참 좋은, 혹은 보기에 따라서는 참 쉬운 자격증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외환전문역 2종은 통상적으로 말할 때 무역 실무에 관한 영역이 제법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본다면은 은행에서 일하시는 분들보다는 무역 실무를 공부하시는 분들에게 조금 쉬운 자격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무역 실무적인 요소가 제법 있다고 판단되는 외환전문역 2종 자격시험에 대해서 알아보고, 또한 어떤 식으로 공부하셔야지 합격하기에 유리한지 말씀을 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띄워져 있는 것처럼 외환전문역은 1종, 2종으로 나누어졌을 때 두 종은 모두 다 1년에 3회 시험을 보고 있습니다. 봄, 태양볕이 쨍쨍 내리쬐는 여름, 그리고 선선한 가을, 이렇게 3회 시험을 보고 있어서 혹 한번 공부를 했는데 아, 이게 학습 방법이 잘못되어서 합격하지 못했구나 라고 판단되면은 그 해에 한 번 정도 다시 방향을 설정해서 공부를 하시면 합격할 수 있는 자격증으로 판단이 됩니다. 모두 세 과목으로 구성되어 있긴 한데요. 하나의 주제가 일관되게 흐르는데 그 주제는 바로 신용장입니다. 따라서 신용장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다 마음을 아주 강하게 잡수신 분들이 이 자격시험을 공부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이 자격시험에 나오는 대부분의 정보는 무역 관련된 여러 자격증, 대표적으로 한국무역협회의 국제무역사, 대한상공회의소의 무역영어, 그리고 특별히 CDCS라고 하는 자격시험을 공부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도 한번 공략해 보실 만한 자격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평범하게 합격 기준입니다. 과목별로 40점 아래로 내려가면 꽈락이고 전체 평균으로 60점을 취득하면 합격증이 나옵니다. 다른 자격증들과는 다르게 금융 관련된 자격증은 validity가 있습니다. 그래서 1년에 한 번씩 조금씩 이제 보수교육을 받아야지 그 자격증이 유효하다라고 하는 점은 있지만 보수교육이 힘든 건 아니기 때문에 합격만 하시면 자격증은 지나치게 말씀드리면 평생 간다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과목을 보시면 모두 3개 과목인데 수출입 실무, 국제무역 규칙, 그리고 신용 외환 관련 여신 이렇게 3개 과목입니다. 이 3개 과목에서 공통되어 흐르는 주제는 바로 신용장이 되겠습니다. 수출입 실무 35문제입니다. 이 35문제인데 배점은 50점이거든요. 따라서 문제 중 2점, 3점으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면 높은 배점이 되어 있는 문제는 꼭 푸실 수 있도록 공부해 놓으실 필요 있습니다. 제2과목도 역시 25개 문항이긴 한데 배점은 30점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고점으로 되어 있는 거, 배점이 높게 세팅되어 있는 것들은 합격을 하기 위해서는 꼭 맞춰야 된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말씀드린 이 세 개 과목에서 공통되어 흐르는 주제가 무엇이라고요? 신용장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현재 수출입 실무 강론으로 들어가서 소개는 해드리겠지만 수출입 실무에서 제일 많은 문항은 바로 신용장 실무입니다. 우리가 흔히 말할 때 수출입 실무라고 말하면 수출업자, 수입업자가 무역하는 것을 문제를 출제하겠구나라고 생각하시지요. 하지만 은행원을 타겟으로 하는 자격증이다 보니까 일반 무역회사 직원들에게 닥치는 문제라는 측면에서의 수출입 실무가 아니고 은행원 입장에서 닥치는 수출입 실무입니다. 따라서 통상적으로 신용장과 관련된 업무와 무역 실무가 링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거의 다 신용장 관련된 문제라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두 번째 주제로 국제무역 규칙이 있을 때 실제로 국제무역 규칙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다뤄지는 규칙이 모두 6개 정도가 되는데 그 중에서 거의 20문제가량이 신용장 관련된 규칙에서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1과목과 2과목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이 신용장이라는 주제가 됩니다.
한편 제2과목에서 외화지급보증에 관한 규칙이 6 혹은 7 문제 출제되는데 제3과목의 외환 관련 여신 파트에서 외화지급보증이라는 이름으로 또 출제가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굵게 이야기하면 거의 다 신용장 관련된 규칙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었던 거지요. 그러면 과목별로 어떤 내용이 실제로 다뤄지는지, 그리고 어떤 영역에 대해서 학습하실 때 힘 주어야 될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수출입 실무라고 하는 영역에서 대외무역법, 그리고 무역실무, 그리고 무역결제 방식 이렇게 세 개 주제로 나눠지거든요. 이 중에서 무역결제 방식 가장 출제 문항수가 많습니다. 또한 국제무역규칙 파트 안에서도 신용장 규칙, 외화지급 보증 규칙, 기타 규칙 이렇게 나눠지는데 일반적으로 말하면 신용장 규칙으로 두 개가 보통 소개가 되거든요. 다음 슬라이드에서 보여드리겠지만 UCP하고 ISBP 745가 되는데 그 규칙의 내용들을 토대로 해서 수출입 실무에서 무역결제 방식에서 출제가 또 됩니다. 두 개는 연결이 되어 있는 주제니까 신용장 관련된 규칙 공부는 정말 열심히 해 놓으셔야 됩니다. 그런 점에서 외환전문역 2종을 공부하시는 분들이 CDCS까지 함께 공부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반대로 이야기할 수도 있는 거죠. CDCS를 준비하시는 분들께서도 외환전문역을 함께 준비해 주시면 합격하시는데 도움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한편 제2과목의 외화지급보증 규칙에서 6 혹은 7문제가 출제가 되거든요. 그런데 밑에 보시는 것처럼 제3과목에 세 개 주제로 쪼개졌을 때 외화지급보증 문제가 4문제에서 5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으니 결론적으로는 외화지급보증 규칙에 대해서도 공부를 많이 하셔야 됩니다. 이 외화지급보증 규칙의 내용 중에는 보증신용장이라는 것이 들어가게 되는데, 그렇게 본다면은 신용장에 관련된 문제가 주를 이룬다고 말씀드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과목별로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말씀드려 볼게요. 자, 먼저 공부하실 때 수출입 실무를 먼저 공부하신다면 주제가 대외무역법, 무역실무, 무역결제 방식 이렇게 세 개로 나눠지고요. 그 중에서 제3주제인 무역결제 방식 공부를 많이 하셔야 돼요.
일반적으로 수출입 실무라고 말하면 수출업자가 견적서를 보내고 수입업자가 그 견적서에 응해서 단가를 좀 깎아달라고 딜을 하고 하는 내용들이 나와야 되지만, 이 외환전문역 2종에서 다루고자 하는 수출입 실무는 은행 입장에서의 수출입 실무입니다. 고로 은행 입장에서 수출입 실무만을 말하다 보니까 무역인들이 말하는 수출입 실무에 관한 사항들은 제법 많이 가지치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결제 쪽으로 공부를 주로 하셔야 되는 것이고요. 이때 송금, 추심, 신용장, 외화지급 보증 4개의 것이 다 나오는데 그 중에서 신용장 결제 방식 공부를 주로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는 외화지급 보증 규칙도 조금 더 공부하실 필요 있어요. 외화지급 보증은 현장에서는 보증신용장이라는 이름으로 개설이 되거나 독립보증 혹은 청구보증이라는 이름으로 개설이 되고 있는데, 그에 관한 문제를 제1과목에서도 출제하고 있고 제2과목에서 외화지급 보증 규칙이라고 하는 영역에서 출제를 하고 있고 제3과목에서 외화지급 보증 업무라고 하는 주제를 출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화지급 보증 규칙도 1, 2, 3에서 과목에서 다 다뤄지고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제3주제인 무역결제 방식 공부에 힘을 쓰셔야 되는데, 그 중에서 신용장에 관련된 공부에 많은 시간, 에너지를 투입하셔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무역 실무 있습니다. 무역 실무 모든 영역을 공부하실 것은 아닙니다. 실제로 다른 자격증에서 무역 실무를 한다면은 수출입 계약, 무역 운송, 무역 보험, 수출입 통관 등 관세법의 내용까지도 공부해야 되는데, 외환전문역 2종에서 다뤄지는 수출입 실무 편에는 수출입 통관 등 통상적인 무역 실무적인 정보들은 묻지 않고 있거든요. 그래서 무역 협상 조건, 그리고 무역 운송, 그리고 인코텀즈 공부를 많이 하시면 됩니다. 인코텀즈 밑줄 그어드렸는데 인코텀즈 공부를 1등으로 하셔야 돼요. 무역 실무 영역에서는. 무역 운송 쪽을 제가 메모해드린 이유는 UCP, 즉 신용장 관련된 규칙이 모두 19개, 19조부터 25조까지가 운송서류 조항이거든요. 그래서 운송서류 조항을 이해하시려면 무역 운송에 대한 베이스적인 지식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런지 무역 운송에 대한 문제가 제법 많이 출제가 됩니다. 주로 운송서류 쪽 문제가 나오고 있는 것이고요.
한편 무역 협상 조건 중에서 신용장 업무와 연결되는 협상 조건이 수량 조건하고 선적 조건이에요. 그래서 무역 협상 조건이 실제로 기본 서적을 보게 되면 품질, 수량, 가격, 선적, 결제, 보험, 포장 조건에서 7개 정도의 조건을, 무역 협상 조건을 이렇게 정리를 잘 해주셨는데, 기본서를 보면은 그 기본서를 다 보시는 것 당연히 추천드리는 것이지만 혹시라도 요약을 해서 특정 주제만 꼽아달라라고 요청을 주신다면 저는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수량 조건 부분하고요, 선적 조건 부분하고 두 가지 부분을 신경 써서 읽어주시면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통상적으로 말할 때 포장을 하지 않고 취급되는 화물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런 것들을 무역 실무적으로 벌크카고라고 말하는데, 이것들은 어느 정도 오차가 생길 수밖에 없어서 오차가 생길 때를 대비하는 방법들을 신용장 관련된 규칙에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수량 조건에 관한 것을 공부하시면 좋겠고, 한편 무역 운송 관련돼서 운송 서류 속 날짜를 보고 무역 실무로 말하면은 납품일 혹은 선적일을 확인할 수 있거든요. 그에 관련된 부분들이 시험에 다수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무역 실무 파트로 들어갔을 때는 무역 협상 조건 중에서 수량 조건하고 선적 조건 빼놓지 말고 보시고요. 무역 운송 파트로 들어가게 되면 운송 서류에 대한 공부 꼼꼼하게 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 마지막으로 인코텀즈. 인코텀즈는 은행 실무로 따지면은 특별한 내용이 없습니다. 그런데 인코텀스가 너무 기초가 돼서 그런지 은행원하고 관련이 없는 부분까지도 출제를 하고 계시니까 인코텀즈는 특정 주제를 꼽아서 공부하시라 말씀드릴 수는 없고 전체를 다 정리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대외무역법인데요. 현재 우리나라의 무역 관련된 법, 기본법이라고 한다면은 세 개를 꼽아서 1번으로 대외무역법, 2번으로 외국환거래법, 3번으로 관세법을 꼽는데 그 중에서 대외무역법에 대한 문제만 출제가 됩니다. 외국환거래법 문제가 한 문제 정도 출제가 되기는 하지만 지금 이렇게 오버뷰를 하는 시간에서는 무시할 수준이라고 판단이 되어서 대외무역법만 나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려봤어요. 이 대외무역법의 내용 중에서 용어들을 정의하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바로 수출의 정의라고 하는 영역입니다. 이것은 수출입니까? 이것은 수출이 아닙니까? 이걸 판단하실 수 있는 정의를 대외무역법이 규정하고 있어요. 그래서 대외무역법의 내용 중에서는 수출입의 정의 공부해 놓으셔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수출의 실적의 정의 부분이에요. 수출 실적. 국제거래에서 수출을 해서 벌어들인 돈이 있는데 그 돈을 가져다가 여러 가지 운전자금으로 사용하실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라에서 생각을 하기를 수출을 해서 벌어들인 돈으로 혹시라도 빌린 돈을 갚을 수가 있겠구나 라고 판단해서 정책자금을 만들어 놨는데 그것이 제3과목에서 다뤄지는 무역금융입니다. 이 무역금융과 관련된 주제가 바로 수출 실적이에요. 그래서 대외무역법의 내용 중에서 두 번째 주제인 수출 실적에 대해서 정리를 잘 해 놓으시면 제3과목의 무역금융 파트를 공부하실 때 도움 얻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대외무역법에서 첫째 수출의 정의, 둘째 수출 실적 이 부분을 공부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게 됩니다. 주제를 바꿔서 이제 특정 거래 형태가 나와 있는데 이 특정 거래 형태가 또 제3과목과 연결이 됩니다. 특정 거래 형태가 모두 11개가 있거든요. 이 11개 특정 거래 형태의 정의를 파악해 놓으시는 것이 굉장히 유용하게 되겠습니다. 다음 과목으로 넘어가 볼까요? 제가 생각할 때 주력 과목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 국제무역 규칙입니다. 그래서 제1과목을 먼저 공부하셔도 되고 아니면 제2과목을 먼저 공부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2과목에서 어떤 규칙들이 다뤄지는지 보시면 신용장 규칙은 UCP 600이 있어요. 39개 조항이고요. ISBP 745는 298개의 조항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거의 다 신용장 관련된 규칙에서 출제가 돼요. 제1과목도 그렇고 제2과목도 그렇고. 따라서 UCP하고 ISBP가 머릿속에 있는 분이라고 한다면은 지나치게 강의하게 되면 1과목하고 2과목에서는 꽈락이 나올 리가 없어요. 제3과목만 꽈락을 피하시면 합격하실 수 있다고 과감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신용장 규칙 모두 39개 조항이고 ISBP 745는 298개로 되어 있는데 CDCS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은 지금 오른쪽에 있는 조항이 많은 거 298개로 구성된 ISBP 745까지 꼼꼼하게 공부하셔야 돼요. 그런데 외환전문역 2종을 공부하시는 분들은 CDCS를 공부하시는 수준으로까지 공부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조금은 공부는 하셔야 되겠지만 아주 많은 시간을 투자하실 것까지는 아니고요. 주로 UCP를 공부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UCP 모두 39개 조항으로 되어 있는 거 국문과 영문을 모두 함께 봐주세요. 왜냐하면 제2과목은 영문, 원문을 사용하지 않습니까? 따라서 이해를 위해서는 국문으로 공부하신다 하더라도 혹 시험장에 갔을 때 혼란이 생길 수도 있고 심리적인 부담감이 생기실 수 있으니까 원문을 좀 주요 조항들은 즐겨봐 두시면 좋습니다. 주요 조항이라고 함부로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운송서류 조항들이 되게 중요한 조항이고 서류 조항이 중요하니까 18조가 상업송장 조항이고요. 20조가 선화증권 조항이고 그리고 28조가 보험서류 조항이거든요. 그래서 주요 서류 조항이 18, 20, 28조, 그리고 서류심사의 공통기준을 규정하고 있는 14조, 이렇게 4개 조항 정도는 한번 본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 이 영상을 들으시는 분들 한번 펼쳐보셔요. 그러면 되게 시험장에 가셨을 때 덜 곤란하실 것 같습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주요 조항 18조, 20조, 28조가 서류 조항이고요. 그리고 서류심사의 공통기준을 다루고 있는 14조, 이렇게 꼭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 주제로 가게 되면 외화지급 보증 규칙이 있는데, 외화지급 보증 규칙도 두 개로 쪼개져서 보증, 신용장 통일규칙을 ISP98이라고 하고, 또는 URDG 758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demand guarantee라고 하는데 한글로는 학자분들마다 다르게 불러요. 어떤 분들은 청구보증, 어떤 분들은 요구불보증 또는 독립보증 이렇게 부르고 있는데, 보통 이제 청구보증 이 표현들을 많이 쓰시는 것 같아서 저도 국문을 그렇게 써놔봤습니다. ISP 98은 모두 89개 조항이고 URG 758은 모두 35개 조항으로 되어 있는데, 아주 어렵다면 어려울 수 있는 주제라서 그런지 혹은 은행 실무에서 외화지급 보증 업무가 건수 기준으로 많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서 그런지 문항수가 많은 편은 아닙니다. 그래서 보증신용장 쪽에서 3문제면 청구보증에서는 4문제, 아니면 반대로 이렇게 되다 보니까 6, 7문제 정도가 출제되고 있긴 합니다.
그러나 국제무역 규칙만 놓고 본다면은 문항수가 적으니까 무시해도 되겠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제1과목에도 출제가 되는 주제고 제3과목에서도 출제가 되는 주제라서 두 번째 주제인 외화지급 보증규칙에 대해서도 제법 시간 투자는 하실 필요가 있다 하겠습니다. 제3주제인 기타 규칙은 지나치게 폄훼하는 듯한 표현을 쓴다면은 무시하셔도 되는 수준입니다. 구색 갖추기 같은 느낌이 조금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저 입장에서는 시험 공부를 하는데 합격을 위해서만 공부한다라는 점에서 본다면 시간 투입과 아웃풋을 생각해 봤을 때는 제3주제는 공부를 안 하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감히 말씀드려 봅니다. 세 번째 과목으로 넘어가 볼게요. 외환 관련 여신인데 이것은 주제가 좀 많이 섞여져 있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무역금융, 외화지급 보증, 외화대출, 외환회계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이 중에서 문항수가 가장 많은 것이 무역금융 파트입니다. 이 무역금융과 관련돼서는 항상 시험 문제 나오는 주제가 융자 대상 수출 실적입니다. 제1과목의 대외무역법에서 수출 실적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지금 3과목에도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융자 대상 수출 실적 반드시 암기해 놓으셔야 되고요. 한편 제1과목에서도 언급이 될 것인데요. 내국신용장이라고 하는 장치가 있습니다. 이 내국신용장이라는 장치와 구매확인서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묻는 문제가 안 빠지고 연속해서 계속 출제가 되고 있는 주제거든요. 따라서 이 부분도 정리를 해 놓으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 주제가 외화 지급 보증인데 외화 지급 보증 파트는 기출된 것들을 기존의 것들을 살펴보다 보면 기본적인 업무도 출제가 되고 있지만 상업신용장, 즉 UCP가 규정하고자 했었던 평범한 신용장하고 보증신용장과 같은 외화지급 보증의 어떤 차이점들을 묻는 문제가 많이 출제가 되고 있거든요. 따라서 상업신용장과 외화지급 보증의 차이점 이런 것들을 정리해 놓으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외화대출, 외환회계 부분은 가능하다면 온라인 강의들을 꼼꼼하게 들어주시면 좋겠어요. 독학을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어떤 기초 지식이 충분하신 분들이라고 한다면은 독학을 하셔도 상관없는데 다른 영역들, 특히 이제 제가 강의를 해드리는 무역 실무 파트, 또는 무역금융 파트는 독학을 하셔도 그래도 따라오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지만 이 제3주제인 외화제출이나 외환회계는 우리 일상에서 그리 흔하게 접하는 주제는 아니라서 독학을 하시는 것은 이 세 번째 주제에 대해서는 저는 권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형태로든 전문가와 함께 공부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근본 영상에서는 여러분들과 외환전문역 2종이라고 하는 영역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고 어떤 내용들이 시험에서 다뤄지는지, 그리고 그 시험에서 어떤 내용들이 다수 출제가 되는지 이 부분을 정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학습하는 데 도움을 얻으셨기를 소망하고 제 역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